뚜루뚜뚜루뚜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전 촬영장입니다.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글로 적기에는 조금 짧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라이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그 이미테이션 촬영 중에 이제 시작해서 무대하는 씬이 있었는데, 그 전부터 안 좋았었는데 이제 연골과 연골 사이에 있는 판이 있대요. 근데 그 판이 찢어져서 네, 약 먹고 물리치료하고 있습니다. 근데 크게 다친 정도가 아니어서 네, 수술은 필요 없다고 하시네요. 어떻게 또 아셨는지 그거를 네. 부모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팬분들이 다친 걸 알고 계신다 그래서 마음에 걸려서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laughs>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요. 촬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거 하다가 다친 거니까 너무 크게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항상 응원해요. 감사합니다. 저녁은 먹었어요? 예, 닭갈비를 먹었는데 근처에 닭갈비집이 있어서 저는 우동하고 야채하고 고구마 먹었습니다. 닭갈비 중에 부속재료만 먹었네요. 다치지 마, 속상해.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참 많은 분들에게 심려를 끼쳐드린 점 죄송합니다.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잘 지내고 있고, 닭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해서 고기 육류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coughs> 안전을 지켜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안전을 지키겠습니다. 아, 이거 제 사복이에요. 예. 사복입니다. 이렇게 하면 보이나? 오봉. <laughs> 오늘의 TMI 있나요? 오늘은 휘영이도 보고 종호도 보고 정훈이도 보고 유리 형도 봤습니다. 잠깐 켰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들어가야 돼가지고. 뮤지컬 또 하시나요? 기회가 된다면 하고 싶네요. Keep smile. Of course. 오늘도 잘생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네. <laughs> 오빠 목소리가 왜 이리 다운됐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 눈 좀 감고 있어가지고.
그럼 저는 또 이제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잘생겼는데 인정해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이 계신데. 그래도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Did you eat? Of course. Miss you, miss you too. 다치지 마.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촬영 잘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기 빨리 만나고 싶어요. 저도 만나고 싶어요. 저도 얼른 보고 싶네요. 어서 보고 싶네요. 아이따이. 아이따이 데스. 어디 가세요? 아니요, 어디 안 가고 지금 촬영 세트장입니다. Thank you too for the live. Thank you too. UNB miss you all. Me too. Do you miss UNB? Of course. Why not? Wink please. No way. 최고다 이준영. 저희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최근에 국캐스팅도 보고 제발 그 남자 만나지 말고도 봤어요. 저 오빠 필모 다 보고 다닐 거예요. 연기도 잘하고 너무 잘생겼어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간 내주셔서, 봐주셔서, 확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필터 기능이 이게 좀 아닌가요? 아이고 아이고. 신기한 게 많네요, 참. <laughs> 오. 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laughs> 오늘 하루도 <laughs> 웃으세요. 남은 하루도 keep on smile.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와, 재밌네. <laughs> 뭐하냐? 감독님이 뭐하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예, 감독님 쉬는 시간에 <laughs> 잠깐 켰습니다. <laughs> 이거 뭐가 엄청 많군요. 오, 사랑해요, 오빠. <laughs> 감독님이랑 정아 누나가 오빠 사랑해요라고 계속. 네, 여러분들 덕에 여기 현장에서도 거의 막내인데 오빠라고 불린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미테이션 진짜 뭐 배우들도 마찬가지지만 스태프분들이 진짜 고생 많이 해서 찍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네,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잘 전달되길 바라며 네, 잠깐 이 라이브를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또 언제 이렇게 킬지 모르겠으니까 그때까지는 웃으시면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 기대해주세요. 정말 모든 분들, 모든 스태프분들이 진짜 고생해서 찍고 있는 작품이어서 예, 애정이 참 많은 작품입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아직까지 추우니까 몸 조심들 하시고 식사도 꼭 챙겨 드시고. 그럼 전 이만
한 번만.
사라지겠습니다. <laughs> 이만 가보겠습니다. 예.
모르겠어.
안녕히 계세요.
한 명만.